안녕하십니까, 부사TV의 부사입니다. 오늘 같이 살펴볼 제품은 에디슨 과학교재사의 에이브럼스입니다. 에이브럼스 M1 탱크죠. 미군 탱크인데 이게 예전에 90년대에 나름 인기가 많았습니다. 요거는 좀 후기형인 것 같고 전기형도 따로 있는데 그거는 뭐 구하기가 좀 어려워서 요 후기형 제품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일단 제품은 1:48 스케일이라고 적혀있고 대상 연령은 11세 이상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생긴 거는 M1 탱크 같이 생겼죠. 미국 전차인데 이렇게 <clears throat> 요건 SD 크기입니다. 일반 버전이 아니고 좀 축소된 모양이고, 가격은 당시 가격이 4,000원이네요. 강력한 모터로 전진을 하며 심한 언덕길 및 장애물을 통과할 수 있고 여러가지 게임이 가능하다 이렇게 적혀 있고, 옆에는 뭐 똑같이 이렇게 적혀 있으면서 여기 보면 이 제품은 1998년도 제품입니다. 이게 1980년도에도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. 아마 다른 메이커에서도 나왔는 것 같기도 하고, 이 제품은 일단 1998년도 제품입니다. 이쪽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긴 거고, 이제 여기 자매품 요게 1번이거든요. 여기 보면 뭐 1번이라고 적혀있죠. 01번. 여기 보면 이제 02번이 있습니다. 02번이 이렇게 또 레오파드, 이게 독일 전차입니다. 독일 전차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지금 찾다 보니까 이게 안 보여가지고 일단 요 녀석만 일단은 1번하고 오늘 3번하고 두 개만 비교하는 걸로. 처음에는 이렇게 1번, 2번 먼저 나왔는 것 같아요. 레오파드 A4 전차입니다. 요거는 주포가 좀 다르게 생겼죠. 아무튼 뭐 미니하게 그렇게 이쁘게 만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이렇게 생겼고, 박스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박스를 개봉하면 이렇게 귀여운 SD 탱크가 하나 들어있어요. 크기는 10cm 조금 넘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귀엽습니다. 손바닥 안에 들어갈 정도의 크기니까. 그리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긴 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요 정도로. 포탑은 이렇게 여기 보면 빠지게 돼 있거든요. 이렇게 돼 있고, 귀엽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긴 탱크, 색깔도 국방색으로 되어 있네요. 되어 있고, 여기 이제 하부에 모터라이즈 탱크입니다. 모터로 굴러가는 탱크죠. 이거는 건전지가 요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두 개가 들어갑니다. 요 뚜껑 덮개입니다. 여기 덮는 거고, 여기는 이제 기어박스 장착이 되는 부위, 그 다음 여기는 이제 바퀴가 들어가는 거겠죠. 옛날에 이거 만들어 가지고 진짜 많이 갖고 놀았는데 옛날 생각이 나네요. 그 다음에 궤도, 이제 캐터필러가 여기 있는데 나름 이게 좀 단단하게 생겼어요. 지금도 뭐 수십 년 지났는데도 짱짱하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저렴한 제품이지만 또 만들 건 다 만들어 놨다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조립형이에요. 보면 이제 블랙 모터가 들어 있습니다. 일단 뭐 완전 까만색 모터네요. 블랙 모터 들어있고, 여기 이제 건전지, 이제 전류를 흐르게끔 이제 부품이, 메탈 부품이 들어있고, 그 다음에 기아, 뭐 이제 뭐 메탈 기어는 아닌데 어쨌든 뭐 수지 기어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아마 구리스겠죠. 구리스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외부 갑판에 여기 보면 해치도 있습니다. 해치 열고 닫을 수 있는. 요거 어디 꼽냐 하면 여기 꼽는 겁니다. 여기 꼽아갖고 열었다 닫았다. <laughs> 여기 원래 비비탄을 넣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비비탄이 삭제된 버전이에요. 요 기어박스가 요래 돼 있는데 원래 여기 비비탄이 발사가 되거든요. 원래 여기 톡 돌아가면서 톡톡 치면서 비비탄이 발사됐는데 아무래도 그 비비탄 기능을 삭제시키고 나왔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아무래도 이제 또 맞으면 좀 따끔따끔 하거든요. 또 아이들 다칠까봐 싶어가지고 또 그걸 다 없애버렸네요. 옛날 제품들은 이 비비탄이 나가는 그 기능까지 있었습니다. 근데 웃긴 게 비비탄은 삭제했는데 요 비비탄 주입할 수 있는 요 깔때기는 들어있네요. 여기 어디 꼽냐? 여기에 딱 꼽아가지고 비비탄 부으면 요 포탑 안쪽이 다 비비탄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 저장 탱크입니다. 그래서 요 앞에서 비비탄이 한 발씩 한 발씩 굴러가면서 지가 한 발씩 쌓았어요. 그런 기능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비비탄 기능이 삭제가 되었어요. 이 제품은. 요거는 뭐냐? 요 상판하고 하판하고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. 여기 요 뒤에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여기를 요거를 꼽아 가지고 생긴 거 있죠. 이게 요거를 꼽아 가지고 돌려 갖고 잠그는 겁니다. 그러면 얘가 안 빠지거든요. 항상 요거 뒤에서 하판 상판을 잠금하는 그 부품입니다. 요 녀석이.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앞에 이제 전방 그 그 부품이고, 나머지는 뭐 이게 원래 비비탄 나가는 그 부품이거든요. 아마 작동을 하려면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다른 부품 몇 개만 구하면 여기에다가 장착해 가지고 그냥 돌면서 툭 치는 거거든요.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. 스티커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세월의 흔적이 있네요. 아무튼 이런 데칼이 아니고 스티커입니다. 스티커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내용물을 다 봤으니까 조립 설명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 예전에 만들어 보신 기억이 있을 겁니다. 아마 이거 은근히 좀 재밌었거든요. 지금 보면 이게 이제 기어 박스인데, 원래 요 앞에 보면 몇 개가 있죠. 이렇게 원래 여기 들어가야 되는 부품이 있는데 요게 빠졌어요. 요게 빠지고 구동 쪽만 사용하게끔 되어 있고, 조립은 어떻게 하냐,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하체에다가 금속 접지 끼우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일단 뭐 건전지를 꼽으면 이제 전류가 흘러야지 모터가 돌아갈 거 아닙니까? 미니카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일반 미니카 이런 식으로 스위치 꽂고, 기어박스에다가 이런 식으로 꼽아주고, 그 다음에 여기 모터를 끼워서 가운데 구멍이 육각인가 확인을 할 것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중간에 여기 아이렛이라는 거 요거 꼽아주면 잘 돌아갔던 것 같아요. 거기 없으면 좀 덜렁거리고 어느 정도 유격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인 것 같습니다. 반대쪽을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게 비비탄이 이제 날아가는 그 통로죠. 여기 앞에가 통로고, 요거는 이제 앞쪽에 원형 샤프트를 꼽아줘서 샤프트 들어 있습니다. 아까 전에 여기 보면 샤프트 있죠. 여기 긴 여기 세 개가 들어있네요. 세 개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하체를 완성. 여기 만든 게 있는데 해필이면 그 셋탑박스 위에다가 이거를 얹어놨는데 그 셋탑박스가 많이 뜨겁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가 고무가 <laughs> 터져버렸어요. 그 상태로 그냥 처박아 둔 게 있는데, 아무튼 그거를 갖고 와가지고 같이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일단 갑자기 촬영하다 보니까 그걸 못 가지고 왔습니다. 지금 또 갈라니까 좀 그것도 그렇고, 아무튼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나머지는 뭐 이런 식으로 뭐 궤도를 꽂고 뭐 하나 딱꿍씩 박아주면 끝입니다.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자재보리, 액세서리, 여기 보면 해치도 열고 닫을 수 있는 거 있고, 그 다음에 뭐 기관총 같은 것도 달고, 그 다음에 이게 그거죠. 연막탄 쏘는 뭐 그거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앞쪽에 이제 라이트 또 장착해주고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꽂고, 뒤쪽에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이제 돌려서 잠그는 그런 거, 하부에는 이제 건전지를 넣고, 뒤쪽에 보면 스위치를 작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스위치 부위는 요 부위네요. 요쪽 밑에 여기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뭐 그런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스티커를 번호대로 붙여주고 똑바로 가기 해서 하고, <laughs> 예전에 우리 주판 많이 외웠죠. 예, 주판을 놓고 그 위에서 왔다 갔다 하게끔 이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책 같은 거를 막 놓고 막 하는 것도 있고, 뭐 이제 종이로 구부렸는지 마분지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장애물을 만들어 놓고 굴러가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빨리 달리기 해서 두 대를 경주하는 것도 있고, 둘이 이제 뭐 실을 묶어 가지고 누가 힘이 세냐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코너 바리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코너 타게끔 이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책이랑 뭐 다른 잡종사리들 하고 공중에 이거 뭐 공중 구름다리 같은 걸 만들어서 그 위에 굴러가게끔 뭐 이렇게 되어 있고, 이거는 이제 아까 전에 봤던 그 레오파드 탱크네요. 원래 이거 말고 저 중간에 원래 비비탄 쏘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 모델에서 빠졌기 때문에 없습니다. 요거는 일단은 에어 브람스 탱크 M1 탱크고요. 뭐 보시다시피 그냥 딱 형상이 미니 탱크입니다. 엄청 귀엽게 생겼어요. 비비탄이 이렇게 찡 이렇게 하면서 <laughs> 비비탄이 한 발씩 탁탁 튀어나왔거든요. 앞에 여기 손대면 따끔따끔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기능은 빠져서 좀 많이 안타깝네요. 얼마 전에 중고나라에 뭐 그 비비탄이 장착된 버전이 있었는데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안 샀거든요. 가격도 그렇고 은근히 또 비싸게 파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는 좀 굳이 뭐 그거를 이게 뭐 큰 레어템도 아니고 돈 주고 사기엔 좀 아깝죠. 요거는 이제 그 후에 나온 버전인 것 같습니다. 아틀라스 탱크라고 A3, KAA3라고 되어 있네요. 요거는 생긴 게 레이더 부품 도금 처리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마찬, 요거는 이제 하체 완성형이에요. 아까 이 녀석은 그냥 다 조립형인데 요거는 하체 완성형. 옆면을 보면 뭐 조준경이 회전하면서 미사일 발사, 미사일을 발사한다는 기믹이 들어있네요. 그 다음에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다. 요거는 A3고 아까 전에 봤던 게 그냥 01번, 요건 02번이었는데 이 녀석이 등장을 했어요. 03번. 요거는 4,000원이었고 요 녀석은 5,000원이네요. 왜 5,000원이냐? 뭐 뒤에 나왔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하체를 완성을 했잖아요. 하면 그 인건비가 들어간 거 아닙니까? 항상 요 완성형이 가격이 500원이나 1,000원씩 비쌌어요. 왜냐하면 공짜로 줄 수 없죠. <laughs> 인건비가 들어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옆에 보면 자매품 1번 에브람스하고 2번 레오파드 A4 전차랑 3번 이제 아틀라스 돼 있고, 요거는 98년 11월이네요. 아까 전에 봤던 게 98년 1월이니까 10개월 정도 차이가 있네요. 역시나 이 녀석들은 다 뒤에 나온 겁니다. 예전에 나온 제품들은 좀 박스 아트도 조금 다르고 뭐 에디슨 과학에서 나온 것도 있지만 다른 메이커에서 나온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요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요거는 좀 다르죠. 요것도 국방색은 국방색인데 요 녀석이랑은 조금 달라요. 색깔이 더 진한 국방색입니다. 얘는 조금 펄 들어간 좀 황금색 계열의 좀 그런 색이고, 이 녀석은 진짜 군용같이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포장도 안 돼 있는데 이 녀석은 1,000원이 더 비싸서 그런지 전체 포장이 되어 있네요. 궤도 이거 고무 연질은 똑같은 것 같고요. 샤프트가 3개가 들어있고 여기 보면 이제 기어들 스프링까지 있습니다. 왜냐? 미사일이 발사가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이 스티커가 이렇게 A3라고 되어 있습니다. 부품을 보면 뒤쪽에도 이렇게 이게 아마 여러가지, 이게 포탑인 것 같고요. 포탑 위쪽 모양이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게 주포인 것 같습니다. 주포. 그 다음에 이게 뭐 옆풀떼기에 미사일 쏘는 그 부품이겠죠. 이쪽을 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나름 뭐 디테일하게 생겼어요.
비록 뭐 축소 모델 실질적으로 여기도 뒤에 보니까 잠금 그 장치가 이렇게 있네요. 생긴 건 다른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보니까 도금이 되어 있다. 예, 아까 뭐라고 적혀 있었지? 여기 보면 레이더 부품 도금 처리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레이더 부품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뭐 이상한 철사 같은 거 하나 있습니다. 철사가 되어 있고 이게 크롬 도금 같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여기 미사일이 아마 발사되는 것 같습니다. 네 발이 들어있고, 저는 당시에 이 제품은 못 봤어요. 요 녀석은 예전에 조립해 가지고 비비탄 쏘면서 갖고 놀았던 기억이 나는데, 이 제품은 저도 처음 보는 제품입니다. 그 뒤에 나왔기 때문에. 그리고 조립을 한 완성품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미리 조립이 되어 있죠. 역시나 여기 보면 이제 구멍에 보면 부품이 없죠. 이 비비탄이 나가는 기능이 삭제가 되었습니다. 원래 여기서 철판 같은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탁탁 여기 비비탄이 들어가서 탁탁탁탁 하면서 나왔거든요. 여기 보면 이제 뭐고 저거 크롬이 아니고 메탈 부품이 이렇게 다 들어있어 가지고 건전지가 이렇게 들어가게끔 뭐 잘 보이죠? 이 뒤에 스위치 쪽에도 메탈 부품을 장착해서 요거 똑같은 거예요. 요거랑 요거랑 이제 조립이 되었다 안 되었다 차이고, 요거 인건비를 투자한 그런 제품이죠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미사일을 발사하고, 여기 아마 여기 스프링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스프링 딱 뒤쪽 모양이 딱 보니까 요걸 제껴 가지고 탁 튀어나가고, 여기 고리 같은 게 같은데요. 여기 딱 걸리고, 요 녀석이 여기 걸리죠. 걸려 가지고 튀어나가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근데 희한하게 또 발통 이거는 또 포장을 안 해놨네. 어허, 이거 참. 임마 이거는 또 요요다가 포장을 해놨는데, 임마는 또 몸통이 포장이 안 돼 있고, 이거 뭐 누가 뜯은 것도 아닌데, 아무튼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요거는 좀 말랑말랑한 재질입니다. 말랑말랑. 폴리캡 뭐 그런 거 때문에 그런지 요게 좀 고무 재질 같이 말랑말랑. 요 바퀴는 단단한데 여기 아무튼 여기가 전체가 말랑말랑한 재질, 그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. 뭐 나름 퀄리티 괜찮죠. 요 사이사이에도 다 이렇게 궤도 모양 되어 있고, 여기도 이제 궤도를 굴려야 되니까 요 녀석이 좀 거칠거칠하게 되어 있고, 뭐 모양은 똑같네요. 색깔만 다르고, 이마하고 이거하고 보면 요거는 회색이고 요거는 조금 검정 계열 색상인데 검정색은 아니고요. 갈색도 아니고 아무튼 좀 애매한 색깔입니다.
그 다음에 여기는 따로 부품은 또 없는 것 같네요. 이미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단지 요것만 스프링이 더 들어있고, 샤프트 색깔도 또 다릅니다. 기존에 나왔던 거는 샤프트 색깔도 뭐 가지가지로 해갖고 막 이렇게 갖다 내놨는데, 요 녀석은 세 마리가 똑같은, 한 개 더 있네요. 여기는 세 개고 여기는 총 4개, 5개네요. 아마 이거는 저 아까 전에 레이더 돌아가는 것 때문에, 근데 요건 또 다른 기믹 있죠. 얘는 딱히 기믹은 없었죠. 그냥 비비탄이 날아가는 거고, 얘는 비비탄이 처음부터 안 나왔을 수도 있고 그냥 같은 부품을 쓰니까 그런 것 같고. 근데 여기 보면 여기 턴은 있는데, 턴은 있거든요. 그럼 비비탄 나오는 구멍이 있다는 건데, 아무튼 이제 설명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설명서를 살펴보면 여기 보면 이제 작동이 잘 되는지 여러 번 테스트를 하라고 되어 있네요. 본 제품은 하체가 그림같이 완성이 되어 있다고 하고, 이제 스위치 여기 메탈 부품을 접착하는, 아니, 꼽는 거죠. 그래야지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되니까. 그 다음에 육각기어인지 확인을 할 것, 육각기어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육각 샤프트, 원형 샤프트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아까 전에 그러면 여기 보면 원형이 있고 육각이 있네요. 요 두 개가 원형이고 중간에 있는 게 요 각진 거 보니까 여기 육각입니다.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장착을 합니다. 뭐 어차피 장착되어 있으니까 회전 샤프트 요 놈만 장착해서 축을 꼽네요. 이제 상단에. 그 다음에 이제 위쪽에 이 고정을 할 수 있게끔 뚜껑을 박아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발통을 하나씩 꼽아줍니다. 뒤에 보면 이런 식으로 캐터필러 하나 박아주고 전원을 한번 넣어봅니다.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확인을 해야 되죠. 그 다음에 스프링 역시나 이런 걸 뭐 많이 만들어 봤으니까 그 스프링을 아까 전에 요 뭐고 임마 이거 갈고리 같은 놈 있잖아요. 여기 갈고리 같은 놈 여기에다가 스프링을 박아주고 이렇게 만들어 주네요. 그 다음에 앞에 포구를 만들어 주고, 이게 꼭 생긴 거는 저거 같이 생겼네요. 저거 뭐고 레오파드 A4 전차 상부 뚜껑 그거 같이 생겼어요.
그 다음에 다 장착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. 요도 라이트를 박아주고, 그 다음에 서치 라이트도 여기다 박아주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미사일 포를 끼운 다음 버튼을 누르면 미사일이 발사된다. 이런 식으로. 아까 요 미사일 있죠? 요 미사일 여기 골갱이가 여기 걸리거든요. 요 뾰족한 골갱이가 여기 걸려가지고 튕겨나가는, 총 미사일 4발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스티커 뭐 이렇게 발라주고, 그 다음에 뒤쪽도 이렇게 아까 돌려서 잠그고, 소형 건전지 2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on off 되어 있고, 이제 요게 좀 특이한 게 구불러 가면서 여기 안테나 있죠. 여기 빙글빙글빙글 돌아갑니다. 옛날에 그 우주 시리즈 있지 않습니까? 아카데미에 그런 우주 시리즈 보면 위에 대가리 빙글빙글 돌아가는 그런 느낌 나듯이 요런 재미난 기믹이 있네요. 미사일도 이런 식으로 나가고, 상부에 그 레이더망도 빙빙 돌아가고, 여기 보면 장착을 하잖아요. 회전 계속 빙빙 돌아가는 게 뭐 재미있는 녀석입니다. 오늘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, 간단하지 않죠. 벌써 20분이 지났으니까 얘기하다 보니 시간 잘 가네요. 아무튼 오늘은 옛날 SD 모터라이즈 탱크 한번 살펴봤습니다. 뭐 똑같습니다. 이거 1번 있고, 그 다음에 2번도 요 겉모습만 다르지 이거는 뭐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내부는 똑같고, 옛날 초반에 나왔던 것들이 여기서 비비탄이 나왔다, 그것만 아시면 될 것 같고, 뭐 이거를 뭐 한 5만원씩 이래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 정도로 주고 살 가치는 없는 것 같고요. 뭐 자기가 좋아하면 뭐 사는 거지만, 근데 이런 추억의 탱크 한번 살펴보고 싶어 가지고 옛날 생각도 나고 살펴봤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독특한 제품을 또 한번 찾아봐 보겠습니다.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에 다시 뵈어요. 안녕.